미녹시딜이라고 하는 약이 있어요.
네.
그래서 그 바르는 약은 저는 오늘 이 존슨앤존슨 걸 가지고 왔는데 여러 군데서 많이 나와요.
아. 네네. 어. 이런
여자는 바르는 미녹시딜을 삼 퍼센트짜리, 남자는 오 퍼센트짜리를 아침 저녁으로 두피에다 바르는데, 그래서 이렇게 면봉에다 찍어서 머리카락이 아니라 두피에 발라야 돼요.
네. 네. 면봉에다가 해서 두피에다가 <gasps> 그냥 살살.
이렇게 해서 바르거나, 아니면 요즘은 마트 같은 데 가면 왜 파스처럼 생긴 빈통을 팔아요.
아. 네네네.
그 저는 이게 무스지만 다른 현대약품 거나 동성제약 거는 액상이거든요.
놓고. 네네.
그런 것들은 물파스 안에다 넣어서 잠자기 전에 쿡쿡쿡쿡 찍어서 바르면 돼요.
아, 아.
그런데 혹시 발랐을 때 약간 가렵거나 그럴 수 있어요.
네. 아, 그래요?
안에 들어있는 이제 물질 때문에.
어, 아, 네네.
그래서 가려우면 다른 회사 걸로 몇 번 바꾸어 보면 좋은데.
아, 바꿔보면. 음.